어떻게 한편의 야구 예능이 시청자들에게 정규리그의 플레이오프 못지않은 긴장감을 선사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캐릭터가 짊어진 서사와 그들이 맞서는 숙명의 상대에 있습니다. 스튜디오 시원의 야구 예능 프로그램 불꽃야구 29회에서 펼쳐진 불꽃 파이터즈와 부산과학기술대학교의 대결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의 영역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야구라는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인간적 서사, 전략적 치열함, 그리고 시간을 초월한 복수의 드라마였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마운드와 타석에서 뿜어져 나온 불꽃은 단순한 구속이나 타구 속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각 선수의 가슴 속에 끓어오르는 뜨거운 열망, 그리고 승리를 향한 비장한 각오의 물리적 발현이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파이터즈의 정신적 지주인 4번 타자 이대호의 타석은 그 무게감만으로도 이미 한편의 서사였습니다. 그의 방망이가 공중에 그려낸 궤적은 단순한 폼이 아니라 수십 년간 쌓아온 프로의 연륜과 모든 것을 쏟아붓는 장인의 투혼이었기에 모두가 숨을 죽이며 그 순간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전대미문의 격정과 전율의 순간들을 낱낱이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이대호, 파이터즈의 4번 타자로 타석에 등장하는 그의 모습은 야구장이 아닌 마치 고대 그리스의 원형 경기장에 나타난 거인과 같았습니다. 그가 배트를 쥐는 순간 주변의 모든 소음은 필터링되고 오직 투수와의 1대1 대결만이 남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번 경기에서 그가 선보인 스윙은 단순한 타격 기술을 넘어 야구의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기사에서 묘사된 부드러우면서도 파괴력 있는 스윙이라는 표현은 이미 정점에 도달한 타격 메커니즘을 가장 정확하게 포착합니다. 많은 이들이 이대호의 스윙을 두고 그의 육중한 체구에서 나오는 순수한 힘만을 떠올리지만 진정한 경이로움은 그 파워를 폭발시키기 직전에 극도로 절제된 부드러움에 있습니다. 그의 백스윙은 거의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간결하며 이는 부산과기대 투수에게 구질을 예측할 시간적 여유를 단 1밀리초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공이 배트에 맞는 순간 문학 야구장이 일순간 소름 돋는 침묵에 빠졌다가 곧 떠들썩한 환호로 전환되는 이 현상은 한 개인의 압도적인 기량이 만들어낸 심리적 지진과 같았습니다. 이대호의 타격은 단순한 안타나 홈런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 파이터즈 팀 전체의 사기를 천정부지로 끌어올리는 도화선입니다. 젊은 영건들인 임상우-김민범-문교원에게는 4번 타자의 존재 자체가 가장 강력한 멘토링이자 할 수 있다는 무언의 메시지이며 상대팀인 부산과기대에게는 아무리 좋은 공을 던져도 결국 이대호의 방망이 앞에서 무력해질 수 있다는 심리적 패배감을 안겨줍니다. 이것은 데이터로 측정할 수 없는 전설적인 선수가 경기장에 미치는 가장 충격적인 영향력입니다. 만약 이 타구가 담장을 넘는다면 그것은 단순한 득점을 넘어 상대팀의 정신력을 붕괴시키는 결정타가 될 것입니다. 이번 경기에 주목할 만한 두 번째 핵심은 마운드에서의 전략적 이원화입니다.
불꽃 파이터즈는 선발 투수를 통해 강인한 모습과 서서히 구속을 끌어올리는 위력적인 투구를 주문했습니다. 이는 명백히 상대 타선을 힘으로 제압하겠다는 의도이자 초반에는 구속을 숨기며 체력을 비축하고 승부처에서 전력을 노출하여 부산과기대 타자들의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겠다는 노련한 전략이 깔려 있습니다. 선발 투수가 직관 선발 경력직이라는 사실은 이러한 전략의 성공 가능성을 뒷받침합니다. 그는 단순히 공을 던지는 것을 넘어 경기의 흐름을 읽고 자신의 페이스를 조절하는 능력이 탁월할 것입니다. 반면 부산과학기술대학교는 이에 맞서 제구에 강점이 있는 투수를 출격시켰습니다. 이는 프로 경험이 풍부한 파이터즈 타자들에게 정면 승부보다는 정교한 코너워크와 변화구로 승부하겠다는 영리한 전략입니다. 아마추어 팀이 프로의 힘에 맞설 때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정확성으로 파워를 꺾는 것입니다. 이 두 투수의 대결은 단순한 투구 대결이 아니라 야구 철학의 충돌이었습니다. 파이터즈는 힘으로 상대를 굴복시키려 했고 부산과기대는 예리한 칼날로 그 힘의 틈새를 공략하려 했습니다. 특히 부산과기대 타자들이 과감하게 배트를 휘두르는 모습은 그들의 투수가 제공한 제구의 안정감 덕분에 가능했을 수 있습니다. 투수가 믿음을 주면 타자들은 더 공격적으로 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양팀은 마운드에서부터 서로의 약점을 파고들기 위한 고도의 전략적 수싸움을 펼치며 경기의 몰입도를 극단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임상우 선수의 타석은 이번 경기의 가장 드라마틱하고 감정적인 축입니다. 그가 소속되었던 단국대가 2025년 제59회 대통령기 전국대학야구대회 결승전에서 부산과기대에게 아쉽게 패배했다는 배경은 이 경기에 단순한 예능 이상의 복수라는 강렬한 내러티브를 부여합니다. 임상우가 타석에 들어서며 보여준 유난히 비장한 각오는 단순한 개인의 승리 의지를 넘어 패배의 쓴맛을 경험한 대학팀의 명예회복을 대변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스포츠에서 복수의 감정은 때때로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 심리적 압박은 임상우에게는 극한의 집중력을, 그리고 부산과기대 투수에게는 역설적으로 과거의 승리라는 무거운 짐을 지웁니다. 그의 이 타석은 단순한 공격의 포문을 여는 것을 넘어 파이터즈 영건들이 승리 의지를 다지는 팀워크의 구심점이 됩니다. 기사에 언급된 임상우, 김민범, 문교원 등 영건들이 상대팀과의 전력 분석을 진지하게 진행했다는 사실은 임상우의 비장함이 단순히 감정적인 데 그치지 않고 체계적이고 이성적인 전략적 접근으로 이어졌음을 시사합니다. 임상우가 복수라는 개인적인 동기를 팀의 승리 의지로 전환시키는 리더십을 발휘한 것입니다.
그의 타석은 단순한 개인 성과를 넘어 팀의 응집력과 결속력을 극대화하는 촉매제 역할을 했습니다. 만약 그가 이 타석에서 성공적으로 출루하거나 장타를 터뜨린다면 그것은 단순한 득점보다 더 큰 심리적 득점으로 작용하여 파이터즈 영건들에게 우리도 할 수 있다 는 자신감을 불어넣고 경기 전체의 분위기를 파이터즈 쪽으로 완벽하게 가져올 것입니다. 파이터즈의 플레잉 코치 이태근은 절정의 컨디션을 자랑하며 팀의 실질적인 전력 강화에 기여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팀 내 젊은 선수들에게는 살아있는 교과서와 같으며 언제든지 중요한 순간에 투입될 수 있는 전략적 예비 전력입니다. 베테랑의 뛰어난 개인 역량은 팀워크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됩니다. 하지만 이 경기에서 더욱 주목할 점은 정성훈의 유머러스한 발언에 당황하는 오픈 상황이 연출되었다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진지한 승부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요소처럼 보이지만 이는 고도로 긴장된 상황에서 팀의 분위기를 이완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감성 전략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최고의 프로팀들은 때때로 극한의 집중력만큼이나 긴장을 풀어낼 줄 아는 여유를 필요로 합니다. 정성훈의 유머는 무거운 승리의 압박감에 짓눌릴 수 있는 선수들에게 숨쉴 틈을 제공하며 이태근과 같은 베테랑 선수들조차 잠시 긴장을 풀고 웃을 수 있게 만듭니다. 이러한 융화의 미학은 특히 예능 프로그램의 성격을 가진 불꽃야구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프로의 노련함과 인간적인 유대감이 결합된 강력한 팀워크를 형성합니다. 이는 파이터즈가 아마추어 팀을 상대하면서도 자칫 빠질 수 있는 방심을 경계하고 동시에 즐기는 야구를 통해 최고의 성과를 끌어내려는 고도의 멘탈 관리 전략입니다. 팀워크는 단순히 훈련을 함께하는 것을 넘어 서로의 긴장을 이해하고 해소해주는 인간적인 상호작용에서 완성됩니다. 이 오픈 상황은 파이터즈가 단순한 선수들의 집합체가 아닌 생명력 있는 하나의 유기체임을 증명합니다. 특히 이대호의 타석에서 관중들이 보여준 감정의 진폭, 순간적인 침묵과 폭발적인 환호은 이 스포츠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공동체적 경험임을 증명합니다. 불꽃야구는 이처럼 프로의 노련함, 영건들의 승리 의지, 대학팀의 순수한 패기, 그리고 관중의 뜨거운 격정이 한데 엉켜 폭발하는 야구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승패를 떠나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 즉 전대미문의 장면을 선사하는 것입니다. 이 경기의 결과는 단순한 점수차를 넘어 참여한 모두에게 깊은 교훈과 감동을 남길 것입니다. 과연 이대호의 공이 향한 종착지가 어디였을지, 그리고 임상우가 복수에 성공하며 공격의 포문을 열 수 있었을지는 시청자들의 상상력을 극한까지 자극하는 최고의 클리프행어입니다. 여러분은 이대호 선수의 타구가 홈런이었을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아니면 부산과기대 투수의 명품 피칭에 막혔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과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기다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